곡을 정말 안타까운 시간이에요. 예. 무슨 노래인가요, 문성 씨?
재밌는 노래입니다. 어, <laughs> 여러분 행복한 노래로 오늘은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. 네, 여러분 도쿄 찬가 B 들려드리겠습니다.
좋아, 할게. 나 고국에서 노래하고 싶었어.
그럴 줄 알았어!
넌 밤하늘의 별이 될 거야. 이 도시는 날 사랑에 빠뜨려. 내일은 무슨 일이 생길까. 모든 걸 알 순 없지만 그래서 더 좋은 거니까. 모든 저 햇살마저 눈부신 자유 빛나는 평등 사랑과 낭만을 부르짖는 곳 여기는 도쿄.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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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